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7mm 진주 실버 목걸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진주의 조화로 데일리 룩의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가벼운 착용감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족할 만한 제품이에요. 4위입니다. 남녀공용 꼬임체인 진주 레이어드 목걸이가 15,900원에 할인 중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누구에게나 잘 어울려요. 3위입니다. 세련된 남녀공용 슬림 앰퍼샌드 볼드 진주 레이어드 목걸이 2종 세트가 13,900원에 할인 중입니다. 매력적인 디자인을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진주 목걸이 2mm는 세련되고 가벼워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습니다. 실버 925 연장 체인이 매력적이며 오래도록 녹슬지 않아 만족스럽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남녀공용 링크체인 진주 레이어드 목걸이 세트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가격은 13,800원으로 현재 할인 중입니다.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